운동 없이 장수하는 습관 5가지. 운동 없이도 아프지 않고 장수할 수 있는 습관들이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그 습관들이 보입니다. 첫 번째는 매일 햇빛 보기입니다. 하루 15분만 햇빛을 쬐면 비타민 D가 자연스럽게 생성되어 뼈와 면역력이 강해집니다. 두 번째는 30번 씹기 습관입니다. 한 입에 30번씩 천천히 씹으면 소화효소가 충분히 분비되어 위장의 부담을 줄이고 영양소 흡수율을 높입니다. 세 번째 습관은 7시간 수면입니다. 언제 자든 상관없이 매일 같은 시간에 7시간 푹 자면 세포 재생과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는 하루 5분 명상입니다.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며 마음을 진정시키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감소하여 전체적인 건강이 개선됩니다. 다섯 번째 습관은 물 마시기입니다. 기상 후와 식사 전에 물 한 잔씩 마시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독소 배출이 원활해집니다.